안녕하세요. 육아를 하는 부모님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. 2025년 1월 1일부터 육아휴직 급여가 인상되고 급여 지급 방식이 개편됩니다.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? 먼저 육아휴직 급여액이 인상됩니다. 기존에는 통상임금의 80%를 지급했지만 이제는 기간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. 첫 3개월 동안은 통상임금 100%, 월 최대 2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4개월에서 6개월까지도 통상임금 100%지만 월 상한이 200만 원으로 조정됩니다. 7개월 이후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80%로 적용되며 상한액은 160만 원입니다. 한부모 근로자의 육아휴직 급여도 인상됩니다. 첫 3개월 동안 기존 250만 원에서 300만 원으로 상향되며 4개월에서 6개월 차는 200만 원, 7개월 이후는 160만 원으로 조정됩니다. 그렇다면 급여 지급 방식은 어떻게 달라질까요? 기존에는 육아휴직 중 75%를 받고 나머지 25%는 복직 후 6개월 이상 근무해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부터는 육아휴직 기간 동안 100% 전액 지급됩니다. 부모가 자녀 생후 18개월 내에 함께 육아휴직을 사용할 경우 첫 달 상한액도 기존 200만 원에서 250만 원으로 인상됩니다. 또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급여도 개선됩니다. 근로시간을 단축한 경우 매주 최초 10시간 단축분 급여 계산 시 적용되는 기준 금액이 기존 200만 원에서 220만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. 이번 정책 개편으로 부모님들의 육아 부담이 조금이나마 줄어들기를 기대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